추워?
어, 추운데?
이거 입을래? 나 지금 더워.
어?
도대체? <laughs>
걸.
아니, 춥다 그래서 이거를 냅다 들고 왔거든? 근데 나는 이거면 만족할 것 같아. 나와서는 춥겠지. <laughs>
집에 어떻게
어, 바람 부니까 춥다!
와, 너무 배고파.
음, 먹을 걸로 시작하는. 어, 맛있겠다, 근데.
사진을 찍어볼까? 이거 나오려나? 나 오늘 알가추 원해요.
나 플레이어 원해요.
난로 원해요.
어, 어떤 거요?
난로요.
아, 난로요?
난로?
난로 들으 오늘 들으면 나 탈덕한다.
난로 조금 이르지 않아? 어머.
오늘 들으면 찰떡하는 노래 그거 아니야, 버디?
어디야? 어, 아, 원바원.
엄마
원바원?
엄마원? 엄마원 해줘 그래.
원바원 그때 세븐락 때 해줘가지고.
그니까.
응?
세븐한테 해줬어.
세븐락 때 해줬어. 세븐락 때 선전도 해줬어.
엄청 많이 해줬어. 선전도 해줬어.
왜 내가 안 가면 맨날 해줘?
그니까 너 탈퇴하지 말라는 소리지. <laughs>
나 슬, 나 조금 슬퍼. 좋은데 슬퍼.
너 좋았네.
<laughs> 아, 웃겨, 웃겨.
여기야.
어, 여기야?
어.
우와, 우와.
여기라고?
응. 여기요. 찍었어?
어머, 언니 엉덩이.
어. 아, 어?
<laughs>
<laughs> 푸짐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왕푸짐.
전용 화장실이래.
헤드셋? 어차피 지금 사람 없으니까?
아, 맛있겠다, 뭐야.
이쁘지?
맛있겠다, 초코 딸기.
저 무화과 맛있어.
아,
근데 약간 좀 기본이 딸기 케이크긴 해. 블루베리도 맛있어.
블루베리 맛있겠다. 아, 너무 추워. 왜 이렇게 추워?
추워 입을래?
아니, 괜찮아.
뭐 먹고 이거?
어.
그러면 아니 나도 지금 고민이야. 저 딸기랑 블루베리랑.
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야. 여기 딸기, 여기 블루베리. 안 내면 <laughs> 네, 찍어줄게. <laughs> 안, 안 내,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
진 거야?
오케이, 딸기. 딸기라 그럼.
근데 여기도 딸기가 올라갔는데.
아, 그러면은 블루베리 <laughs> 할 의미가 없었네.
그럼 블루베리 해야지.
아니야, 근데 딸기 먹자.
왜, 왜, 왜?
상관없어 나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딸기 먹을 사람 먹어봐.
막내 먹는 거야, 원래. <laughs>
강력 역시 역시 막내가.
맛있어?
시간이 참 빠르구만. 벌써 일 년이 됐다니. 그래요. 여가들?
초코케이크.
근데 정작 치즈가 있었던.
그럼
그냥 걸레가 돼.
벌레짜기 돼.
그 있잖아, 걸레 이러고 있는
아, 그래?
얘도.
그 전에 걸 빨리 소비하는 게 낫지 않아?
맞아, 맞아. 근데 언니 어차피 카메라만 보고 있는 거 아니야?
처음에 예찬이 가고 둘, 셋을 원상에 갈까?
아, 아. <laughs>
언니 갑자기 갈까 이랬는데 이러면서
아니, 나는 생각 중이었어. 아니, 그, 그, 저거 페스티벌 얘기하지 말고. 뭐 데이브레이크 때는 예천중 갔다 나머지를 원산중 가자는 건가? 이 생각했어. 가볼 가나나?
우리 하이앵글로 찍은 것만
렛츠기.
어.
다운로드를 받았어.
뭐야? 왜 그, 그것만 받아?
잘했어요. <laughs> 추워?
차차, 차차, 아, 아니.
입을래? <laughs>
뭔데?
아, 신발 찍고 있었어. Good, good. 저 검색 가능하네.
그니까.
저기 루시 홍보해주고 오자.
아, 아니야. 더 이상 그만.
아!
오지 마.
그만 늘려. 내 자리도 없어 지금.
조용히 해. <laughs>
지금 재밌겠다.
한다.
나가!
대화다.
개화? 또 화?
재밌게 놀아보자고. 재밌게 놀아보자고. 재밌게 놀아보자고. 우와, 재밌겠다. 우와, 재밌겠다. <laughs>
씨엔블루도 오네? 아, 너무 추워.
여기만 왜 이렇게 날씨가 구리구리하지?
정도면 저주, 저주 걸린 거예요.
날씨의 저주.
아, 추워.
같을 수만 있다면 Rhythm of your heart 너만큼은 뛴다면 아낌없이 너를 부를 수 있어. 서글픈 노래가 될지 기쁨이 되는지 널 보면서 이제 감사합니다.
아, 나 잘생겼다. 걸걸하다, 야.
먹고 밥도 챙겨 먹고 난 목이 나갔고 소리를 너무 질렀어 오늘.
됐어요.
그러니까 안녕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안녕.
아, 너무 힘들었다.
아, 그민페 최고다.
그민페 개 레전드다.
와, 진짜 짱이다.
짱이다. 근데 올해도 진짜 열심히 놀랐어. 난 간다. 바이.